닛코는 일본 도치기현에 위치한 도시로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역사적인 사찰과 신사들로 유명합니다. 도쿄에서 북쪽으로 두 시간 거리에 있어 당일치기나 일박 이일 여행지로 인기가 많습니다. 닛코 도쇼구, 닛코산 린노지, 후타라산 신사 등 여러 사찰과 신사들이 닛코의 신사 사찰이라는 이름으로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도쇼구는 에도 막부의 창시자인 도쿠가와 이에야스를 모신 신사입니다. 화려하고 정교한 조각과 채색으로 유명하며 일본 신사 건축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잠자는 고양이와 세 마리 현명한 원숭이 조각은 꼭 봐야 할 명물입니다. 닛코에서 가장 중요한 불교 사찰 중 하나인 린노지는 삼불당과 쇼유엔이라는 아름다운 일본식 정원을 갖추고 있습니다. 닛코산의 세산신을 모시는 후타라산 신사는 닛코의 자연 숭배 신앙의 중심지였던 곳입니다. 다이아 강을 가로지르는 붉은색의 아름다운 다리인 신교는 닛코의 상징적인 풍경 중 하나입니다. 일본 삼 대 폭포 중 하나로 꼽히는 웅장한 폭포인 게곤 폭포는 높이 구십칠 미터에서 떨어지는 물줄기가 장관을 이룹니다. 주젠지 호수는 아름다운 고산 호수입니다. 호수 주변에는 아름다운 산책로와 별장들이 있습니다. 가을 단풍 시기에 절정을 이룹니다. 이로하자카는 주젠지 호수로 이어지는 구불구불한 산악도로입니다. 마흔여덟 개의 급커브가 있어 운전이 흥미롭고 각 커브마다 일본어 문자가 있습니다. 닛코 여행 강추입니다.